F사의 특이점, 요정. 잠겨있다는 개념만 인식된다면 무엇이든지 열어버릴 수 있는 일종의 만능 열쇠와 같은 특이점. 이 요정이 열 수 있는 대상은 자물쇠, 금고, 잠긴 문 같은 단순한 사물뿐 아니라 인간의 신체까지 포함되기에 사용 방식에 따라서는 사람을 종이짝 찍듯 찢어내는 것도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요정은 사용 후 충전이 필요하며 뒤틀림 탐정의 묘사로 볼 때 그 위력에 걸맞게 충전에 막대한 비용이 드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 요정도 완벽한 만능은 아니어서 애초에 잠김이라는 개념이 없는 물체, 예컨대 단순히 장식용으로 만든 자물쇠나 사용하지 않으리라는 전제로 만든 문 같은 것에는 효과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몸조차 잠김 대상으로 인식해 열 수 있다는 것을 보면 능력의 범위는 요정의 비용이나 사용자의 인식, 해석에 따라 달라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요정을 사용하는 대표적인 인물로는 조율자 비나님이 있으며 로보토미 시절의 묘사와 라오루에서의 책장들로 볼 때 조율자라는 위상에 걸맞게 요정을 거의 일반 평타처럼 다루는 모습을 보입니다. 또 다른 사용자는 뒤틀린 탐정의 주인공 모제스로 이쪽은 잠긴 문을 열거나 지하실에서 탈출하기 위해 사용하는 등 비교적 정상적인 방법으로 요정을 활용합니다. G사의 특이점, 중력조작. 말 그대로 중력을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는 특이점. 중력을 조작할 수 있는 기술이기에 자연히 물건이나 사람의 무게 역시 조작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이며 구 형태의 코어를 기반으로 발동하는 기술로 보입니다. 라이브러리 오브 루이나 MI 책장에서 짧게 언급되며 처음 정체가 밝혀졌고 이후 뒤틀림 탐정에서 처음으로 제대로 사용되는 모습이 나오는데 유리아의 곰인형과 전투를 벌이던 에즈라가 일격필사를 위해 자신의 건틀릿 무게를 극대화하는 과정에서 G사의 특이점을 사용했다는 묘사가 등장합니다. H사의 특이점, 환. 상처치료, 신체 강화, 신체 변형, 그리고 더 나아가 죽은 자의 부활까지 매우 넓은 범위에서 사람을 치료할 수 있는 특이점. 홍원이라는 이름과 함께 H사의 시작부터 존재해온 특이점으로 도시 전체의 역사로 보아도 상당히 오래된 기원을 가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활용은 역시나 신체의 치료이지만 후가공이 가능하다는 점이 특징으로 이를 통해 가공자의 역량과 목적에 따라 다양한 추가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H사의 또 다른 핵심 기술인 흑수와 생명보험 역시 이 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으로 보이기에 잠재력과 활용 방안 면에서도 정말로 무궁무진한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같은 의료계통 특이점인 K사의 재생앰플과 비교해볼 때 단순히 신체를 원래 상태로 되돌리는 것에서 끝나는 재생앰플에 비하면 훨씬 큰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완벽한 상위호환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짧은 시간에 많은 양을 투여하거나 반복 투여해도 큰 문제가 없는 재생앰플과 달리 환은 반복해서 처방받을 경우 되려 몸이 망가지고 신체에 이상이 생기는 마약과도 같은 부작용이 있기에 각각의 장단이 있는 기술이라고 생각됩니다. J사의 특이점, 자물쇠. 열려있다는 개념만 있다면 무엇이든 잠가버릴 수 있는 특이점. J사가 세워진 19에서는 오랫동안 도박이 성행하면서 사람의 소망력, 즉 운을 추출하는 기술이 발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 소망력을 빼앗기지 않기 위한 기술이 연구되면서 현재의 특이점인 자물쇠가 발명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운을 추출하는 소망력 역시 기술의 뛰어남만 본다면 특이점에 견줄만 했지만 추상적이고 형태가 없어 보편화하기 어려운 소망력보다는 자물쇠 쪽이 증명하기에도 상용화시키기에도 쉬웠기에 이쪽을 특이점으로 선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값이 저렴한 자물쇠의 경우 단순히 금고나 상자 같은 물건을 잠가두는 정도이지만 비싼 자물쇠는 마치 결계처럼 어떤 특정 공간의 출입을 막거나 더 나아가 사람의 몸까지 분해되지 않도록 막아준다고 합니다. 앞서 소개한 F사의 특이점 요정과는 정반대의 능력을 갖춘 기술이기에 만일 두 기술이 부딪힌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꽤 궁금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아, 참고로 우리의 조율자 비나님께서는 요정에 이어 이 자물쇠 역시 자유롭게 사용하십니다. K사의 특이점 재생앰플. 실제 눈물 흘리는 것. 주사 한 방만 놓으면 팔이 잘리건 목이 부러지건 순식간에 신체를 원상복구시켜주는 의료 특이점. HP 앰플 혹은 HP탄이라고도 불리며 겉보기에는 액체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수많은 나노머신들의 모임으로 이들이 신체에 들어가 세포를 급속도로 증식시켜 상처를 치료하는 것이라고 세간에는 알려져 있습니다. 웬만한 수준의 상처나 외상은 몇 초 안에 전부 치료할 수 있지만 단 하나 뇌가 손상된 사람만은 치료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K사는 이 특이점을 의료산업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식으로 응용하여 사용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축산업에 활용하여 신선한 고기를 무한으로 증식하거나 상황에 따라서는 원하는 답이 나올 때까지 신체를 절단하고 회복시키는 고문 등에 이용하기도 합니다. 여기까지가 세간에 알려진 K사 특이점의 정체이지만 실체는 다릅니다. K사의 진짜 특이점은 눈물 흘리는 것이라고 불리는 이 괴생명체와 그것이 흘리는 눈물로, 이 눈물은 접촉한 대상이 자신의 원래 모습이라고 인식하는 형태로 육체를 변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즉, 팔이 잘린 대상이 접촉하면 팔이 있는 자신의 모습을 원형이라고 생각하여 팔이 재생되고, 머리가 함몰된 사람이 접촉하면 머리가 멀쩡한 모습을 원형으로 생각하여 상처가 치료되는 것인데, 앞서 뇌가 파괴된 경우에는 효과를 발휘하지 못한 이유 역시 뇌가 멀쩡해야만 자신의 원형을 떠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모든 효과는 여러 차례 정제를 끝난 후에만 제대로 작동하며, 만일 정제되지 않은 눈물 원액과 접촉할 경우 인간의 근원적인 모습으로 돌아가 버린다고 합니다. 눈물 흘리는 것은 한때 인간이었던 존재인지라 끔찍하거나 슬픈 장면을 보여주면 눈물을 흘리기에 K사는 동랑의 유리창을 통해 끊임없이 잔혹한 시청각 자료를 보여주며 지금도 눈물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M사의 특이점 월광석. 정신공격을 방어해줄 수 있는 특이점. 한 가지 목적이나 생각에 정신을 온전히 집중시켜 외부에서 들어오는 모든 정신적 고통과 공격에 저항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특이점입니다. 대표적인 사용자는 리우협회로 높은 과에 배정된 리우 소속 해결사들이 입는 옷에 박혀있는 금박 속에는 이 월광석이 박혀있다고 합니다. N사의 특이점, 기억 추출 및 주입. 인간에게서 기억을 추출하고 다시 주입할 수 있는 특이점. 공식적으로 밝혀진 적은 없지만 N사 히스클리프와 메르소의 인격 스토리에 등장하는 내용을 통해 미루어 볼 때 N사의 특이점은 기억을 다루는 것이라 추측됩니다. 기억을 뽑아낼 때는 못이라 불리는 도구를 사람에게 찔러넣는데 이 과정에서 못의 중심에 무언가가 차오른다고 합니다. 이렇게 추출된 기억은 가공 과정을 거쳐 경험 통조림이라 불리는 형태로 만들어지며 하얀 죽 같은 모습으로 묘사됩니다. 이 통조림을 먹은 사람은 원본에게서 뽑아낸 기억이나 경험을 그대로 덮어쓰게 되는 것으로 보이며 N사 히스클리프의 이야기에 따르면 이 과정은 마치 기억이 녹아내리는 듯한 느낌이라고 합니다.
P사의 특이점, 공간 확장 왜곡. 외부에서 보이는 크기와 달리 내부를 훨씬 넓게 확장시켜주는 특이점. 유사한 기술은 도시 여러 곳에 존재하지만 P사의 특이점은 마치 다른 차원의 공간처럼 내부와 외부를 완전히 단절시킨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이 덕분에 P사의 특이점이 적용된 건물은 외부 충격이 내부에 거의 전달되지 않으며 건물 자체의 신축성 또한 크게 향상된다고 합니다. 또한 7장 마지막 부분에서 P사의 특이점이 라만차랜드와 유사한 원리라는 언급이 등장하는데 이를 근거로 혈기 혹은 피와 관련된 방식으로 개발된 특이점일 것이라는 추측 역시 존재합니다. Q사의 특이점, 괴문자. 특정 조건을 만족했을 때 능력을 발휘하는 괴문자를 새길 수 있는 특이점. 흑수 묘 오티스와 료슈의 스토리 및 대사에서 언급되며 대부분의 흑수들은 이 괴문자가 새겨진 무기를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언제든 발동하는 것은 아니고 미리 정해진 조건이 충족될 때만 작동하여 무기를 강화합니다. 일부 흑수들은 무기뿐 아니라 장비나 부적에도 이 괴문자를 새겨 활용하며 이를 통해 흑수들을 제어하거나 세뇌하는 수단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R사의 특이점, 복제인간. 신체, 기술 그리고 기억까지 원본과 완전히 동일한 복제인간을 만들어내는 특이점. 겉으로는 공개된 적이 없어 강력한 용병부대를 보유한 특성상 세간에서는 R사의 특이점을 전투기술을 전수하는 정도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R사의 특이점은 바로 복제인간입니다. 모든 R사 대원들은 특별한 훈련을 거치는데 원본 대원을 최대 수만 명까지 복제한 뒤 부화장이라 불리는 공간에서 단 한 명이 살아남을 때까지 배틀로얄을 치르는 방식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살아남은 자는 살인병기에 가까운 전투력을 얻게 되며 그렇게 양성된 인원들이 도시 최강의 용병부대를 구성하게 됩니다. 이러한 부화장 훈련은 머리의 금기와 시간 절약을 위해 반드시 7일 이내에 완료되어야 하는데 이를 충족하기 위해 T사의 TT2 프로토콜을 적용하여 부화장 내부의 시간을 가속하여 훈련을 진행합니다. 수많은 복제인간을 만들고 단 한 명만 남기는 방식은 극도로 비효율적으로 보이기도 하지만 도시에는 7일 이상 동일한 인간이 2명 이상 존재할 수 없다는 머리의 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차선책으로 이 방식을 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T사의 특이점, 시간 조작. 시간을 가속하거나 감속하는 등 자유롭게 조작할 수 있는 특이점. 시간을 다룬다는 점에서 극도로 강력한 기술이지만 동시에 막대한 에너지를 요구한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다른 날개와의 협력이 필수적이며 실제로 구 L사가 몰락하기 이전에는 막대한 에너지를 대가로 협력관계를 유지한 기록도 남아있습니다. 세간에는 충분한 에너지만 있으면 이 특이점을 사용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데 T사의 특이점은 막대한 에너지는 물론 사전에 확보해둔 시간까지 연료로 삼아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T사는 방대한 시간을 비축해야만 했고 이를 위해 주민들에게 시간세를 징수하거나 W사와 제휴를 맺어 수만 년에 달하는 시간을 수입해 충당하였습니다. 다만 이렇게 탄생한 시간 조작 능력 역시 완전한 만능은 아닌데요. R사의 부화장이나 구 L사처럼 격리된 공간에서는 TT2 프로토콜을 사용하여 자유자재로 시간을 조작하고 시간 역행 및 시간 도약까지 할 수 있지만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이러한 자유로운 시간 조작은 불가능하며 다양한 제한 역시 존재한다고 합니다. U사의 특이점, 현상 보존 포장, 공명굽쇠.
U사는 최초로 두 개의 특이점을 가지고 있다고 공개된 날개입니다. 첫 번째 특이점인 현상보존 포장은 대외적으로 자주 쓰이는 U사의 대표 상품입니다. 이 특이점을 사용해 보관한 물건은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변질되거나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때문에 주로 음식의 신선 보관 및 운반에 쓰이며 가끔씩 절단된 신체나 장기 같은 것들을 온전하게 보존하는 용도로도 활용됩니다. 두 번째 특이점인 공명굽쇠는 서로 다른 사물을 원래부터 하나였던 것처럼 결합시키는 기술입니다. 이를 통해 폐고철을 모아 배의 부품으로 재활용하거나 다른 배를 자신의 배에 흡수하는 등의 행위까지 가능합니다. 파우스트의 언급에 따르면 현상 보존 포장과 공명굽쇠는 사실 동일한 특이점에서 파생된 기술이며 이런 경우 각각을 독립적으로 특허 등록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추후 5장 스토리에서 공명굽쇠가 고래에서 추출한 기름을 원료로 한다는 사실이 밝혀졌기에 현상 보존 포장 역시 고래의 무언가를 연료로 활용하는 기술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W사의 특이점, 워프열차, 실제 현상복구. 정거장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단 10초 만에 도착할 수 있는 열차 특이점. W사의 워프 열차는 도시에서 가장 널리 쓰이는 교통수단으로 교통체증이 극심한 도시의 특성상 빠르게 이동해야 한다면 누구나 가장 먼저 찾게 됩니다. 날개의 직원, 해결사, 일반 주민까지 다양한 계층이 이용하며 특히 도시 남부에서 북부로 넘어가는 등의 장거리 이동에는 사실상 필수적인 수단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다만 대중화되어 있음에도 요금은 상당히 비싼 편인데 특히 1등석의 경우 웬만한 날개 직원의 월급 두세 달치에 해당하는 금액이 필요할 정도로 터무니없이 비싸 돈이 넘쳐나는 부자가 아니라면 엄두조차 내기 힘듭니다. 이렇게 알려진 정보만 보면 다소 비싸기는 하지만 매우 편리하고 유용한 특이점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워프 열차의 실체와 W사의 진짜 특이점을 알게 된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W사의 진짜 특이점은 워프 열차가 아니라 현상 복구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원본의 기록만 있으면 무엇이든 원래 상태로 되돌릴 수 있는 능력으로 워프 열차는 이를 기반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실제 워프 열차는 일반 사람들이 아는 것처럼 10초 만에 도착하는 것이 아니라 차원을 넘어 영겁의 시간을 보낸 뒤 현실로 되돌아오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대부분의 승객은 미쳐버리거나 스스로의 몸을 훼손하며 온갖 기괴한 행동을 벌이게 되는데 W사는 현상복구 기술을 통해 이들의 살점을 모아 승객들을 처음 탑승했을 때의 상태로 되돌리는 것입니다. 이 덕분에 승객들은 고통의 기억을 전혀 떠올리지 못한 채 그저 10초 안에 도착했다고 믿게 되는 것이죠. 참고로 현재 워프 열차에서 사용되는 차원의 문을 여는 기술은 현 W사가 개발한 것이 아닙니다. 과거에 존재했던 어떤 날개가 이 기술을 발견하였으나 활용도가 낮아 상용화에 실패하여 몰락하였고 이후 W사가 해당 날개를 인수해 자신들의 특이점인 현상복구와 결합시킴으로써 워프 열차를 탄생시킨 것입니다. X사의 특이점, 특수 합금. 웬만한 충격으로는 부서지지 않는 강력한 합금을 만들어내는 특이점. 림버스 5장과 인격 스토리에서 간략하게 언급되는 특이점으로 던전 혹은 마굴이라고 불리는 특정 동굴에서 채굴되는 광석을 재련하여 합금을 만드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채굴 과정에서 몬스터를 포함한 다양한 위험들이 존재하기에 X사에서는 직접 합금 근위대를 파견하거나 외부 해결사 업체에게 의뢰를 맡기기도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합금은 강력한 강도를 가지며 5장에서 쪽빛 노인과 이상의 대화로 볼 때 어쩌면 고래의 충격에도 부서지지 않을 정도의 강도를 가진 것으로 추측됩니다.